광장시장에서 먹는 빈대떡 그 느낌 납니다. 나 지금 제주도에서 광장시장을 만났네? 아, 오랜만에 영상을 켜니까 이것도 어색하구만. 안녕하세요, 스티브 잡부입니다. 아, 여기는 해사랑이라고 함덕과 조천 사이에 맛있는 빈대떡집이에요. 여기 뭐 준영이랑 애들이 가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다른 건 모르겠고 지금 우리는 닭도리탕하고 빈대떡을 시켰어요. 아, 또 소주 삐리빠라뽀 해야죠. 아, 가게는 대략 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
있는데 엄청 손대야 되고요.
왔구만. 테슬라 안 먹어? 이거 기가 막히게 내가 한번 타줄게 내가. 아, 밑반찬이 깔리고 있고 손가락 나온다 준영아. <laughs> 내 다 안다. 보고 있으면 안다.
그냥 세워두는 게 낫잖아.
아, 내가 또 잘 찍어.
준영이가 촬영 잘하더라고. 감각이 있어.
원래 똥손인데.
아, 그래?
네.
난 승택이 형 저 뮤비 찍은 거 봤잖아.
원래는 똥손인데 팔이 제가 그렇게 못 찍어가지고.
아, 손에서 똥내나? <laughs> 아, 인서트까지.
자, 자,
이거 반찬이 몇 가지야?
같은 세트죠? 세트.
아, 두 번씩?
좋아요.
야, 잘 나온다. 이거 맛있겠다.
네.
네.
지금 이 화면이 어떻게 나오냐면 형은 하얗고 창국이 형은 까매. <laughs>
아, 그래? 나 별로 안 하는데?
아, 여기서 그렇게
왜 그러지?
진짜 간 안 좋은 사람처럼 까매.
좋았어.
창국이 형 술 끊었어.
진짜요?
당분간.
왜 당근이야?
그럼, 잔은 두 개만 주세요. 아, 그거 주세요. 그 음료수 잔은.
병원에서 저 술 한 달 정도 끊고 검사 좀 다시 해보자 그래가지고.
아, 소주잔 두 개만. 네. 우리 준영이하고 나의 그냥 테슬라를 맛볼까요? 잔망스럽지 않냐? <laughs> 아, 요까지 쫙, 요까지 쫙. 아, 좀 넘쳤네.
너무 많은데?
괜찮아. 우리 준영이 주면 돼. 하고,
아니지, 오빠.
아, 왜, 또, 왜?
있어. 아, 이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한 잔 딱 채워갖고, 이렇게 넣고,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아, 그래갖고, 아, 1대1이야?
1대1, 1대2.
아, 2대 1대 2구나.
여보, 사람들
어우, 야, 야, 야.
아, 이거였는데.
어.
오빠들 앞에 자꾸 그런 거 하지 마.
아.
여보, 아, 진짜.
오빠야, 오빠.
사람들이 이제 과거 의심한다니까.
<laughs> 아, 한잔 합시다.
자,
야.
짠.
삐리 빠라.
<laughs> 오라이씨.
오빠 차 갖고 왔어?
부드럽다, 거품이. 좋은데?
부드럽죠, 오빠?
좋은데? 아, 유라, 한 번만 더 보여주겠니?
<laughs> 얘 잘 말아요. 좋아해, 사람들이.
장난 아닌데?
재기도 쉽고.
그러니까, 저렇게.
소주는 여기, 맥주는 여기.
딱 저렇게 반씩. 맛있는데? 유라 성이 뭐지?
김.
몇 살이야?
35.
35살 우리 김?
네.
네.
우리
김에 김치.
우리 김해 김씨야.
김해 김씨. <laughs> 35살 김해 김씨. 아, 역시 테슬라 제대로 말아주시는구만. 갑니다.
이거 잘못하면 유리 깨진다 또.
야, 잔망스럽다 저 손놀림. 아, 기가 막혀.
아까보다 힘 빠졌어.
아, 좋아 좋아.
힘 빠졌어.
이거 형 거야.
아, 왜 힘 빠진 거 내 거야?
그러니까 힘 빠져서 오빠 줬더니. 아이고.
어이구, 간다 간다 간다. 달려라.
맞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원래 거품 몇 가지 올려야 되는데 힘이
아유, 아, 거기까지도 올라와?
아,
올라와야 돼. 그래야 부드러워.
죽이는데? 맛있어?
아까보다 덜하다.
아까는 좀 맛있었어. 더 맛있었어.
그지?
더 부드러웠어.
이게 왜냐면 거품을 여기까지 올려야 되는데 힘이 빠져서 안 올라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무튼 이게 맥주 두 잔으로 지금 소맥 두 잔으로 시작했습니다. 좀 이따 안주 나오면은 그때 봐요. 뿅! 어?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김목수의 연습. 아, 요즘 김목수가 지금 금주 기간이라 우리 김목수는 술을 안 마시고 있습니다. 대단한 의지의 김목수야. 응원한다, 너의 의지를.
조금 더 놔야 돼요.
아, 이빠이 채워야 되는구나.
왜냐면 아까 소주가 좀 더 많이 들어가. 반보다.
아, 오케이.
아, 안주도 안 나왔는데 벌써 세 잔 먹게 생겼네.
오, 좋아. 오케이.
근데 이거의 단점은 바로 하자마자 바로 먹어야 돼.
어. 아, 하자마자?
네, 좀 이따 먹으면 맛이 없어.
형 바로 드세요.
아, 시원치 않아, 시원치 않아.
오빠 젓가락 뒤집어요. 두꺼운 데로. 아니, 치는 걸.
아, 치는 걸.
네, 치는 걸 두꺼운 데로 뒤집어요.
아, 그 차이가 있었구나.
그래야 세져. 이거 봐.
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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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빈대떡 나온다, 빈대떡.
이상한 과학이 있어.
야, 빈대떡 3장이나 나와.
감사합니다. 네.
와, 이거 그러면 한 장에 5,000원밖에 안 하는 거야? 오, 괜찮네.
형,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 유라야, 먹어.
네.
맛있겠다.
반찬도 형 맛있어요.
반찬도 맛있어. 맛있어 보여. 먹어보자. 자, 어우, 되게 바삭하다.
과자 같아.
내가 저번에 취해서 왔는데 이걸 먹는데 KFC 치킨 맛이 나는 거야. 약간 있어, 그 느낌이.
맛있다.
아유.
빈대떡 맛있네.
이게 좋은 게 또 식었는데 식어도 맛있어.
아니, 약간 광장시장에서 먹는 그 느낌 난다.
맞아. 맞아.
광장시장에서 먹는 빈대떡 그 느낌 납니다. 나 지금 제주도에서 광장시장을 만났네?
우리 갔었지, 광장시장 때.
그래, 거기 순이네 빈대떡 유명하잖아. 아, 또 유라 아니야? 다른 애랑 간 거야?
나 아닌데.
아니, 승택이 형이랑 너 지수랑 뭐 넷이 갔었잖아.
거기가 광장시장?
광장시장. 아, 서울, 예, 광장시장 몰랐어.
아, 몰라?
평택일걸요?
아, 진짜?
사람. 평택 사람인데 20대는 33살까지는 서울에 살았어.
육회 먹고 그러지 않았나?
응. 거기가 광장시장이야?
광장시장.
야, 이거 맛있다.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아, 맛있네. 아, 여러분, 여기 빈대떡 기가 막힙니다. 여기 강추. 맛집 인정.
여기 형, 비 좀 추적추적 하는 날 와서 막걸리랑 먹으면 진짜 좋아요.
인정, 인정. 아, 대박. 대박이야.
맞네.
음악도 90년대 음악 나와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짝퉁인가? 박전영?
아, 진짜야.
진퉁인가? 테이프가 늘어났나? <laughs> 여기 맛있다. 아니, 요런 반찬들이 심상치가 않았어. 응? 요런 거.
아, 점심을
남춘식당에서.
어? 맛있지.
거기 맛있어?
아, 역시 아는 배운 친구야.
거기까지 왔어?
남춘식당은 안 멀어. 가는 길이잖아.
남식당 씨 수제비 진짜 맛있지.
아, 수제비를 못 먹어봤어.
수제비 맛있어.
응.
그거를 엄청 얇게 떠줘. 그게 쫄깃해. 아, 여기 초이스 좋다. 요거 싸가서 자뿌포차 가도 좋겠는데.
지금 때리래.
야.
씨, 쫄깃 거지.
오!
형, 근데 그거 잘못하면, 깨져요.
유리 깨져, 오빠. 컵이 깨져, 컵이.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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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이거 올라오다 말았네. 아, 좋아, 좋아. 아, 오늘 지금 유라한테 아주 귀한 기술을 배웠네요. 아, 그렇지.
소맥은 1대2.
소맥은 1대2.
근데 이거 세다, 좀.
세.
이거,
소맥은 여기까지. 이제 앞으로는 소주만 먹는 걸로. 뿅. 아, 이게 맛있어. 이게 ASMR 들려드려야겠네.
아니, 저번에 형, 형이랑 그 표선 가서 밥 먹자고 할 때 이제 살로 내려오신 분 있다 그랬잖아. 그 형님도 음향 엔지니어 했었고, 형수님 그냥 법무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렇지, 이거를 저거 해.
쪼개서 오빠랑 먹어.
그냥 여기다 놔. 니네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놔.
여기다.
아, 드디어 닭도리탕이 나왔어요. 아, 여기 가스레인지가 있구나.
맨날 빈대떡만 먹고 가버려가지고 닭도리탕 못 먹어봤어요.
아, 근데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빈대떡.
<laughs>
아, 저 웬만하면 맛있다고 얘기 말 잘 안 하는데, 아, 잘하지, 사실
어우,
먹을만 하네, 맨날 이러고.
잘하래요. 아, 근데 맛있어요.
잘 안 해요.
아, 내가 잘 안 하냐?
먹을만 하다 그러죠?
아, 먹을만하다 그러지, 그치.
네.
와, 네, 어.
내가 좀 보면 형 어떻게 하냐면 내가 딱 알아. 그 형이 형네 동네 형 막 장어도 먹으러 가고 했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형이 딱 먹으면
괜찮네.
괜찮네. 근데 이 정도예요, 이 정도.
그 정도야?
응.
아, 맛있다라고는 안 해?
그래갖고 내가 그 봤어. 아, 형이 저 정도면 여기 좀 그런가?
불 안 켜졌어.
그런 생각도 했다니까.
내가 진짜 맛있는 데는 맛있다고 하는데.
막 형이 막 극찬하는 거는 못 본 것 같아.
아, 오버한 거를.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어.
사장님, 사장님 가스가 없어요.
아, 그걸 못 봤구나.
나 어디 가서 먹으면 나 조금 맛있으면.
<laughs>
<laughs> 형, 그래갖고 내가 옛날에 같이 다니자 했잖아요. 내가 나 이거 컨대. 난 눈물도, 나 되게 맛있으면 막 눈물도 나니까, 막 이렇게.
아, 정말. 야, 이거 정말. 너랑 같이 다녀야겠다.
이게 맛있으면 눈물이 난다고?
눈물이 나. 그래갖고 내가 요즘 형 그 인스타에서 내가 밀라고 계속 하는 게 있어요.
아.
그 표정 있잖아.
어? 먹을만해. 이거 맵다, 매콤하니.
이거 내가 요즘 계속 이제, 이게 진짜 맛있어서 하는 거거든, 이게.
아, 저 표정.
너 번데기야?
진짜 맛있어서 하는 거거든, 이게.
아니, 김통 캔김치. 김치다, 김치가.
이거 익힌 거라고?
이거 국물 좀 먹어.
조금만 끓이려고.
아, 맛있다.
아니, 좀만 끓여서 먹고.
걸쭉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것도.
근데 여긴 빈대떡이야. 닭도리탕도 먹을만해. 근데 여긴 빈대떡이야. 그 표정 나오나요?
끓어야지 되지 않겠어? 맛있어?
좀 더 끓어야 될 것 같아, 바글바글.
되게 새롭다. 약간 카레가 들어간 것 같은.
걸쭉해. 걸쭉해, 막. <laughs> 아, 그 표정이야, 지금?
맛있어? 너 맛없는 게 뭐냐?
있어요. 나도 있어.
뭔데?
내가 끓인 라면.
아, 정말 샤샤.
<laughs> 내가 끓인 라면.
물 너무 많이 넣어?
본인도 어느 정도냐면 끓여놓고, 아, 맛없어.
아니, 근데 오빠 저 계량해서 넣거든요, 물. <laughs> 근데 맛이 없어.
그러니까 나 그냥 안 시키잖아, 아예.
아, 어떻게 라면이 맛이 없지?
주방에. 안 시켜. 짜파게티도 장난 아니에요.
아, 기가 막힌데.
짜파게티 존나 돼지.
근데 나는 한 번씩 가끔 그럴 때도 있지. 집에 가면 와이프가 차려놓은 막 이렇게 밥상에 한번 따신 밥 먹고 싶고 그런 경우도 가끔
<laughs>
기대하지 마.
있는데 거의 그냥 내가 하는 거에 스트레스 받지는 않아.
그래.
오빠 하는 게 맛있게 먹는 거야.
각자 뭐 자기가 잘하는 게 있으니까. 아, 닭도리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근데 형, 딴 데서 먹던 그런 맛은 아니고 좀, 아니, 좀 특이해, 국물 맛이.
그러니까 좀 걸쭉해. 걸쭉하니 뭔가 이 감자가 풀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매콤하니 나쁘지 않아.
오, 오. 맛있다. 맛있다.
나쁘지 않아. 그렇지만 나는 이 집은 무조건 빈대떡이다. 빈대떡은 100%. 닭도리탕은 소스. 확실하게 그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제주도 오셔가지고 광장시장을 가고 싶다. 그럼 여기 이 집 오시면 돼요. 이거 팩트야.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전 이만 뿅.
뿅. 근데 이게 형 유튜브는 뭐냐면 이거 다음부터가 진짜거든. 뿅 다음에. 이 쿠키 영상.
아, 빈대떡 좋아. <laughs> 역시 네가 진정한 구독자다.
알잖아요. 그럼요. 뿅은 거의 그 영상 절반에 뿅을 했는데, 이 절반은 뭐지? 이랬는데 다 쿠키. <laughs> 후일담. 뭐라고.